네, 안녕하세요. 기업분석팀 은행 담당 박진형입니다. 어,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하나금융지주입니다. 어, 최근에 이제 은행주가 반등을 하면서 은행주에 대한 관심이 조금씩 다시 늘어나고 있는 시기인데요. 사 분기 실적 발표를 앞두고 하나금융지주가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되어 어, 양호한 주가 흐름이 예상이 됩니다. 어, 저희 하우스에서 top pick 의견으로 하나금융지주를 제시하고 있는데 어, 하나금융지주의 사 분기 실적하고 향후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금융지주의 사 분기 실적은 어, 사천팔백이십이억 원으로 어, 와이와이 사백삼십삼 퍼센트 그리고 어, 컨센서스를 십삼 점 삼 퍼센트 상회하는 양호한 실적이 예상이 됩니다. 어, 컨센서스를 사 분기 실적이면 감안하면 사실 컨센서스를 상회하는 실적을 내기가 어, 쉽지 않은데요. 계절적 요인에도 불구하고 양호한 실적을 낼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핵심 이익 쪽에서 대출 성장은 크지는 않았을 것으로 판단이 되는데 엔아이엠이 상대적으로 양호해서 순이자 이익이 늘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어, 타사는 엔아이엠이 사 분기에 일, 이 비피씩 빠지는 것으로 파악이 되는데 어, 하나금융지주는 repricing이 야-, 어, 잘 되면서 어, 엔아이엠이 상대적으로 양호한 수준을 기록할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이와 더불어서 추가적인, 어, 일회성 이익 확대 요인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가증권 매각하고 비화폐성 외화환산이익이 발생을 하면서 비이자 이익도 상당히 양호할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이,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 사실 이제 경상이익 개선 추세를 이어갔다는 점에서, 어, 긍정적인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실적의 주요 특징 및 추정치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그 원화대출금은 큐오큐로 일 퍼센트 정도 성장을 할 것 같고요. 어, 엔아이엠은 플랫 정도, 어, 보일 것으로 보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다른 은행들은 이제 일, 이 비피 빠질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엔아이엠이 플랫 정도만 돼도 상대적으로 양호한 실적을 보일 것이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요. 비이자 이익이 보시는 것처럼 큐오큐로 오십 퍼센트 가까이 크게 이제 성장을 할 것으로, 어, 추정이 됩니다. 어, 크레딧 코스트는 삼십사 비피, 이 사 분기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양호한 수준의 대손비용 추이를 보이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일회성 요인이 이제 몇 가지가 있는데 뭐 간단하게 추스려서 보면은, 어, 먼저 이제 비화폐성 외화 환산이익이 있습니다. 어, 삼 분기 말 기준으로 원달러 환율이 천백사십오 원이었는데 사 분기 말 기준으로 천칠십 원까지 이제 하락을 했습니다. 이 원화 강세 국면에서는 하나금융지주가, 어, 상당히 이익이 잘 나오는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어, 원달러 환율이 십 원 정도 하락할 때마다 하나금융지주의, 어, 단기순이, 아, 다, 하나금융지주의 외화 환산이익은 백억에서 약 백삼십억 정도 발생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또 하나는 에스케이하이닉스 주식 매각이익이 어, 약 이천억 정도 발생을 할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요. 기존에 이제 에스케이하이닉스 주식을 약 사백오십만 주 가지고 있었는데 <clears throat> 사 분기에 에스케이하이닉스에 대한 어, 은행 창구 어, 순매수, 순매도 규모를 계산을 해보면 거의 이 숫자랑 유, 유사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하나금융지주가 가지고 있는 그 에스케이 주식은 어, 사 분기에 모두 다 매각을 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사옥 매각 차익이 약 삼천백억 있고요. 어, 휴면 자기합수표 관련 출연액이 약 사오백억이 있어서 요 두 가지는 이제 상계 처리가 되고요. 나머지 이제 두 개가 이 원, 원, 외화환산이익 천억, 그리고 주식 매각이 약 이천억 정도, 삼천억 정도의 어, 일회성 이익이 발생을 하면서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이천십팔 년에도 어, 핵심이익 개선 추세를 이어나갈 전망입니다. 일단은 topline 쪽에서는 엔아이엠 개선이 눈에 띄게 두드러지게 나타날 거고요. 이 엔아이엠이 개선될 것으로 보는 이유는 지금 하나은행이 그 포트폴리오 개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수익 자산을 증대하는 이런 작업들을 하고 있고요. pricing 관리에 의한 어, 엔아이엠 관-, 개선도 이제 동행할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어, bottom line에서는 크레딧 코스트, 건전성 개선이 여전히 이제 하나금융지주의 실적 개선을 견인을 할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고요. 최근에 이제 신규 엔피엘이나 연-, 어, 연체율이 굉장히 낮은 수준을 기록하고 있고 신규 엔피엘이 줄어드는 모습을 바탕으로 생각을 해보면, 어, 대손 비용도 안정화 추세를 이어나갈 가능성이 높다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어, 향후에도 추가적인 이익 확대 요인도 여전히 있습니다. 지금 구 외환은행, 어, 본점 건물, 그리고 이제 대우조선해양 주식 같은 것을 지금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시장 상황이나, 어, 매각 절차에 따라서 올해 인식을 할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고요. 이런 것을 감안을 했을 때는 핵심 이익뿐만 아니라, 어, 추가적인 이익 확대 요인까지 가지고 있다는 점에서 아주 긍정적인 실적 흐름이 이천십팔 년도에도 이어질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어, 하나금융지주가 가장 그 타사 대비 약점으로 가지고 있던 게 바로 자본 비율입니다. 이천십칠 년 삼 분기 기준 비아이에스 자기자본 비율하고 씨이티 비율은 각각 십사 점 구 퍼센트, 십이 점 칠 퍼센트인데 이게 이천십육 년으로만 되돌려서 생각을 해봐도 각각 십사 점 사 퍼센트, 어, 십 점 사 퍼센트 수준이었기 때문에 사실 최근에 이제 실적 개선이, 어, 자본 비율의 급격한 개선으로 이어지면서 자본 비율에 대한 우려도 이제 거의, 어, 소진이 됐다, 이렇게 판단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실적 개선이 기서-, 기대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자본 비율 개선, 이에 따른 배당 확대도 자연스럽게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천십칠 년도 예상 디피에스는 중간 배당 삼백 원을 포함해서 약 천사백 원 정도 예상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이는 이제 시가 배당률 기준으로 보면 이 점 육 퍼센트 수준이기 때문에 사실 배당 매력도 가지게 되는, 어, 첫 해가 되지 않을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의견을, 어, 감안을 해서, 어, 하나금융지주에 대한 top pick 의견을 유지를 하고요. 목표 주가는 기존 육만 이천 원에서 육만 팔천 원으로 십 퍼센트 정도 상향을 했습니다. 어, 목표 주가 상향의 근거는 이천십칠 년과 이천십팔 년 수익 예상을 상향을 했기 때문이고요. 지금 하나금융지주의 목표 피비알이 영 점 팔 배인데 이 다른 케이비랑, 어, 신한지주의 목표 피비알이 영 점 구 배 수준입니다. 그래서 여전히 이 경쟁사 대비해서는 디스카운트 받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양호한 실적 개선과 valuation 매력을 바탕으로 이천십팔 년에도 상당히 좋은 수준의 주가, 어, 흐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하나금융지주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사 분기 실적 발표를 전후해서 은행주에 대한 실적 전, 어, 실적 추이와, 어, 투자 의견, 어, 전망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어, 업데이트를 지속적으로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